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 시편 42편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십시다. 우리가 신앙을 하면서 늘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현실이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 누구나 잘 알고 있습니다. 오히려 더 현실의 어려움 때문에 우리 심령이 상하고 또 상처를 입기도 하고 또 분노가 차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고 억울하기도 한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접하게 되죠. 그럴 때 우리가 이제 성경을 묵상하면 여러 성경의 내용이 있지만 오늘 시편 42편 같은 경우는 힘들고 곤고한 삶을 살아가는 크리스찬들이 묵상하면 은혜가 되는 말씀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나는 너무 속상한데 성경은 뭐 좋은 말씀만 있으면 마음에 닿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나 못지않게 성경 읽어보니까 나 못지않게 힘들고 속상한 사람이 있었네. 나 못지않게 정말 죽을 것 같은 사람이 있었네. 우리가 딱 발견하게 되면 영적 공감대가 형성이 돼서 상한 마음이 위로받을 수 있고 좀 더 나아가 치료받을 수 있는 은혜까지 가게 돼요.
아멘.
여러분, 동병상련이란 말 아시죠? 그렇죠? 함께 아픔을 나누는 그 마음이 굉장히 치유에 도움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 읽으면서 설교를 들으면서 남의 얘기니 하지 마시고 설사 지금 내가 이런 환경 가운데 처해 있지 않더라도 혹시 앞으로 여러분 살아가면서 이런 환경에 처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묵상하면서 여러분의 힘을 내시고 다시 한번 은혜를 덧입는 그런 귀한 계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표제를 보시면 고라 자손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부른 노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장만 보면 고라 자손의 마스길란 말은 교회라는 뜻인데 고라 자손이 쓴 것으로 우리가 인식할 수 있어요. 고라 자손은 모세 시대 때 모세에게 반역한 집단이에요. 그래서 멸절을 당했는데 그 고라 자손 중에 몇몇이 살아남아서 후대에 다윗 시대에 찬양과 성전 문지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고라 자손이 쓴 시라고도 표현되고 이게 내용을 보면 고라 자손보다는 다윗이 쓴 시다라고 추측되는 내용이 많고 특별히 요한 칼빈이나 또 존 스펄전 목사님 같은 분은 이거는 다윗의 시가 분명하다. 고라 자손은 다윗이 쓴 시를 편집한 사람들일 것이다. 이렇게 추측을 해요. 그래서 고라 자손보다는 저도 개인적으로 내용을 보면 다윗이 쓴 시가 맞다고 생각되는 게 이 내용이 보면 다윗이 도망하면서 쫓기면서 쓴 시요 노래임을 알 수 있어요. 다윗은 평생에 두 번 크게 쫓김을 당했어요. 첫 번째는 사울 왕한테 쫓김을 당하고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사울 왕한테 쫓김을 당하고 도망 생활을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왕이 되고 나서 그 왕자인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켜요.
그래서 압살롬한테 도망가는 그런 삶을 또 살게 돼요. 그래서 내용을 보면 아마 그 후자인 케이스가 맞지 않아 싶어요. 압살롬의 반란 때문에 다윗이 피해서 도망가는 그 와중에 지은 시요 노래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다윗의 시라고 가정해서 보십시다. 이거 압살롬의 반란 때문에 일어난 시다라고 생각하면 잠깐 그 가계를 말씀드리면 다윗은 이 9명의 부인이 있었어요. 많기도 하죠. 미갈부터 시작해서 아비사까지 9명의 부인이 있었고 자식은 19명입니다. 성경에 나온 거 보면 그 중에서 첫째가 암논이고 둘째가 길르압, 셋째가 압살롬, 넷째가 아도니야 이렇게 나오는데 솔로몬은 열째예요. 솔로몬이 뭐 장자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자, 근데 이제 첫째 암논이 이복 누이인 셋째 압살롬의 여동생인 다말을 좋아해가지고 막 상사병에 걸릴 정도가 되죠. 그래가지고 결국은 억지로 성폭행을 해요. 그리고 버려버려요. 그러니까는 다말이 큰 상처를 입죠. 친오빠인 압살롬이 이걸 알고 이를 갈아요. 형이지만 내가 복수할 거다. 그리고 2년 후에 정말 압살롬이 그 제일 장남 암논을 죽입니다. 셋째가 첫째를 죽이는 거죠. 그리고 도망가요. 외할아버지 집으로, 그술왕 달매 쪽으로 외할아버지 있거든요. 거기로 도망가요. 거기서 3년을 있게 됩니다. 압살롬이. 그러니까 다윗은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장남이 죽죠. 삼남은 도망갔죠. 그러니까 너무 압살롬은 사랑을 하지만 뭐 얼마나 속상했어요. 막 미운 마음, 보고 싶은 마음이 막 복잡한 가운데 3년이 지나고 나중에는 이제 아비로서의 그리움이 있어가지고 보고 싶어해요. 그래서 요압 장군이 이걸 알고 압살롬을 부릅니다. 그래가지고 불렀지만은 다윗이 또 2년 동안 안 만나요. 예. 그러니까 압살롬이 본국에 돌아와서 또 2년 동안 있지만 아버지와 만나지 않거든요. 근데 그동안에 압살롬이 음모를 꾸며요. 반란을 도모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키게 되고 다윗의 그 책사였던 아히도벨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여서 반란을 일으켜서 결국은 다윗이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자기가 왕이다라고 선포하고 쳐들어오니까 다윗이 갑자기 이런 일을 당하니까 뜻밖이죠. 그래서 다윗이 도망을 가게 됩니다. 아들과 싸우기 싫어가지고 도망가요. 도망가면서 사울 왕의 신하였던 시므이가 막 저주를 하죠. 뭐 내가 뭐 하나님 잘 믿다더니 그 꼴이 뭐냐. 오늘 본문 나오죠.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이런 식으로 조롱과 모욕을 당합니다.
그래서 울면서 다윗은 도망 생활을 하죠. 기간이 언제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은 어쨌든 다윗이 이렇게 비참한 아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할 수 있는 위협 가운데 도망가면서 슬픔 가운데 지은 시요 노래라고 추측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시죠. 한 번은 장인 어른한테 죽임을 당할 뻔하고 또 한 번은 아들, 사랑하는 아들한테 죽임을 당할 뻔하고. 그럼 참 다윗이 어찌 보면 일생이 평탄치가 않아요. 첫째 장남은 죽고 둘째, 셋째 압살롬도 죽고 넷째 아도니야도 죽고 다 죽어요. 솔로몬 10번째가 왕이 되는데 다윗의 삶이 평탄치가 않아요. 초기도 그렇고 말년도 그렇고. 어쨌든 그런 와중 가운데 다윗이 이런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 앞에 지은 시요 노래라고 하는 것을 전제로 이 본문을 읽으시면 훨씬 은혜가 될 줄 알아요. 자, 보십시오. 다윗이 말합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하나님을 잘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갈망합니다. 내가 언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을까? 이거 보면 지금 다윗이 성전에 가지 못하는 것을 알 수 있죠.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하고 싶고 은혜를 구하고 싶은데 성전에 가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싶은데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은 간절한데 가지 못하는 이 마음. 이때 당시에는 다윗 시대는 여러분 그죠? 성전 중심의 신앙 아닙니까? 비록 그때 아직 성전이 지어지진 않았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계신 곳을 향한 다윗의 마음은 절절했어요. 근데 지금 도망생활에 가지 못하죠. 그러면서 말합니다. 다윗이 힘들었던 것 두 가지가 크게 나와요. 첫째는 뭐냐면 3절입니다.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사람들의 비판을 듣습니다. 뭐라고 합니까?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있으면 내가 왜 그런 꼴을 당하느냐? 우리 여러분 신앙하면서 그런 말을 들어본 적이 없으세요? 전 들어봤죠. <laughs> 당신 기도 이렇게 많이 하면서, 당신 이렇게 목회하면서, 하나님 믿으면서 왜 그 모양이냐? 이런 말을 들을 때 얼마나 속상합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지음받았는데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께 욕을 돌리는 현실이 있을 때 곤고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 믿는다더니 기도한다더니 그게 뭐냐 이런 말을 때 얼마나 비참합니까? 지금 다윗은 이런 말을 듣고 있습니다. 이거 속이 상하죠. 하나님 죄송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 내가 오히려 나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진 얼마나 죄송합니까? 그죠? 네 하나님 있으면 왜 그 모양이냐 이런 비판을 듣고, 두 번째 괴로움은 4절이죠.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옛날에 함께 신앙했던 사람들, 함께 예배했던 사람들이 이제 적이 된 거죠. 그 아름다웠던 과거의 추억을 되새기면서 속상한 겁니다. 참 그때 좋았는데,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는데 지금은 서로 원수가 되고 서로 적이 돼서 이렇게 됐으니까 얼마나 기가 막히겠습니까? 특별히 다윗은 압살롬의 반란도 그렇지만 자기 책사였던 아히도벨이 배반한 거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자기 고문과 같은 사람인데, 스승인데 자기를 배반해서 압살롬 편에 서서 자기를 죽이려고 계획을 짜는 거죠. 이거를 다윗이 알아서 얼마나 또 힘들었겠습니까? 자, 이런 힘든 상황, 사실 이게 물리적인 물론 고통도 있지만 영적인 마음의 고통이 심한 거예요. 그럼 우리가 누가 때려서 아픈 것보다도 마음이 아픈 게 훨씬 아픈 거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네? 마음이 아픈 거. 뭐 이상한 말 같지만은 제가 옛날에 고등학교 때, 지금은 그런 일 없죠. 옛날에는 단체 기합이 있었어요. 단체 기합. 그래가지고 체육 시간에 우리 선생님이 좀 걷는 체육 선생님이 걸음걸이가 약간 오리같이 걸어요. 그게 별명이 오리궁둥이거든요. 근데 애들이 놀리기가 되게 싫어요, 그 선생님이. 그때 어느 날도 체육 시간에 아무 생각 없이 야, 오리궁둥이 온다는데 이걸 들은 거예요, 선생님이. 누구야? 집합 누구야? 근데 누가 나오겠어요? 안 나오지. 야구바닥 이만한 야구방맹이 옛날 알루미니바닥 딱 들고서 어느 놈이야? 누가 나한테 그랬어? 그러니까 아무나 화가 이렇게 났 선생님. 엎드려 뻗쳐. 그래서 쫙 뻗쳐 엎드려 뻗친 다음에 때리는데 이거 그냥 야구 방망이로 때려요. 두 대씩 때리는데 맨 첫 번째 맞은 애는 얼떨결에 맞으니까 정신이 없는데 하면서 아이고 아이고 막 나뒹구는데 맨 마지막 맞는 애는 얼굴이 새파랗게 질리는 거야. 그 자기한테 오는 그 두려움과 중압감 때문에. 예, 그러니까는 맨 처음 맞은 애는 가뿐하게 일어났는데 나중에 맞은 애는 그냥 선생님이 사실 나중에 지쳤는데도 훨씬 아프게 느껴져요. 기절을 하려고 그래요. 두 대 때렸는데. 왜 그럴까요, 그게? 몰려오는 중압감 때문에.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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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그냥 좀 나중에는 맞는 애는 기가 막히게 아픈 거예요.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야, 이 마음의 중압감이라는 거, 마음의 스트레스는 진짜 힘들구나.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실 지금 다윗이 직접 목에 칼이 들은 것도 아니고 그냥 마음의 고통이에요. 심적인 고통이에요. 상황 속에서 느껴지는 그 마음의 고통, 사랑했던 사람들이 배반하고 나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고, 예? 함께 했었던 사람들이 나를 조롱하고 손가락질할 때, 이럴 때 얼마나 마음이 힘들겠어요. 다윗이 이런 상황 속에서 자, 마음속 깊이 5절에 보십시오. 마음속 깊이 낙심을 하여서 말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자, 마음속에 낙심이 돼요. 그런데 낙심하는 자기 자신의 영혼을 향해서 외칩니다. 왜 너 낙심하느냐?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다시 한번 자기가 자기 영혼에게 외칩니다. 제가 지난주에 설교드렸죠? 여러분의 자신의 영혼을 볼 수 있는 눈을 뜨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신을 보셔야 돼요. 거울로 내 얼굴만이 아니라 내 영혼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지셔야 돼요.
아멘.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어떻게 어떤 상태에 있는가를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눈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걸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자기가 자기를 모르는 것처럼 안타까운 일은 없어요. 예. 그 남이 호칭을 하면 무슨 뭐 우습게 알지 않습니까? 여러분, 남이 나한테 어떤 말을 하면 다 싫어하죠. 물론 틀린 말일 수도 있지만 옳은 말일 수도 있어요. 그거를 귀담아 듣기 싫어하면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을 볼 수 있는 눈을 뜨셔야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 스스로가. 감사하게 다윗은 자기 영혼을 봐요. 너 왜 낙심하느냐? 왜 불안해하느냐? 왜 두려워하느냐? 그렇죠? 왜 그러느냐? 왜 그럴 수밖에 없? 당연히 이런 상황이 그럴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또 이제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6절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합니다. 아마 다윗이 피난 도망가 있던 곳이 아닌가 싶어요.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이렇게 막 자기한테 오는 이런 이 압박감, 마치 큰 파도가 막 몰려오듯이 이런 두려움과 이런 막 불안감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죠. 자, 그러면서 말합니다. 9절 보십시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마치 하나님이 나를 잊어버린 것처럼 상황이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그리고 10절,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아까 말씀드렸죠. 같은 얘기죠. 당신이 뭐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당신이 왕이라면 왜 그런 꼴로 있느냐. 이렇게 적들이 손가락질하고 비방하는 말들이 칼로 뼈를 찌르는 것 같다. 그죠? 얼마나 아팠으면 이런 말 하겠습니까? 칼로 마음을 찌르고 뼈를 찌르는 것 같이 대적들이 비방하는 거죠. 이 비방 소리를 듣습니다. 그러니까 또 역시 또 낙심이 되고 좌절이 되죠. 또 낙심이 되고 좌절이 됩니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11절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여기 5절하고 11절이 같은 내용이 똑같은 말이죠. 그죠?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에 처했을 때, 쫓김을 당하고 진퇴양난의 상황에 처했을 때 제일 먼저 여러분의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으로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굉장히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를 보고 계시는데 우리는 눈을 떠서 남들만 봐요. 그렇죠? 테레비 보고 컴퓨터 보고 사람 보고 뭐 이거 보고 돌아가는 거 보지 자기를 못 봐요. 안 봐요. 근데 고난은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중요한 영적 거울이 되는 시간이에요. 아시겠죠? 여러분 꼭 여러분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다시 생각했을 겁니다. 왜 자식들끼리 서로 죽고 죽이지? 과거에 자신이 행한 일을 기억 안 하겠습니까? 아, 그때 내가 우리아 장군을 죽였지. 밧세바를 내가 빼앗았지. 그 지금 내가 그대로 하나님이 갚으시는구나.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얼마나 기가 막히겠습니까? 그때 내가 왜 죄를 지었던고. 다시 한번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다짐을 했을 겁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그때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은혜를 입었는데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기도를 안 했겠습니까? 그 기도했죠. 눈물로 기도했을 겁니다. 그러면서 더 힘든 건 뭐냐면 자기를 미워하는 적이 가장 사랑하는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아버지로서 기가 막힙니까? 나중에 압살롬이 요압 장군에서 죽임을 당하잖아요. 근데 다윗은 기뻐하지 않았어요. 슬퍼했어요. 그러니까 막 내 아들 압살롬아, 내가 너를 대신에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렇게 뭐 우니까 요압 장군이 힘들어가지고 아니 왕이시여 기껏 반란자를 진압했더니 왜 슬퍼하십니까? 그럼 우리 뭐가 됩니까? 이렇게 얘기한 내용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는 참 힘든 거예요. 진짜 내가 미워하는 사람 같으면 얼마나 통쾌합니까? 이기면. 근데 이겨도 슬퍼도 이겨도 슬프고 져도 슬프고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어찌 마음 둘 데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깊은 고통의 심정 가운데 다윗은 낙심과 좌절의 상황 가운데 처하게 됩니다. 자, 그때 그가 한 거 말씀드렸죠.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자기가 자기 자신한테 말해요. 이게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내 영혼에게, 내 영혼아 왜 내가 낙심하며 왜 좌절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아멘.
소망을 두라는 말은 뭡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라 뜻입니다. 여러분 고린도서 13장 14절에 보면 우리가 같이 기독교인이 가져야 될 세 가지 덕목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라 나오죠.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어야 됩니다.
음.
우리는 무엇과 무엇과 무엇이 있어야 된다고요? 믿음과 소망과 사랑. 근데 믿음과 사랑은 거의 현재 시제지만 소망은 미래 시제예요. 앞으로, 앞으로 앞날을 항상 바라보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 소망을 어디에 두냐가 중요해요.
우리는 땅에 살지만 하늘의 사람들을 믿으셔야 돼요.
아멘.
그래서 우리의 소망이 땅에 있어서는 안 돼요. 우리의 소망은 하늘에 있어야 돼요.
아멘.
우리의 마지막 최종 정착지는 천국이 돼야 돼요.
아멘.
아시겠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느 분에게 제가 성도님 마지막 정착지가 천국이 되셔야 되는데 이렇게 말을 하니까 어디 산속에 묻히겠지 뭐 이렇게 <laughs> 말하는 분이 계셨어요. 내가 아니 거기 말고요. 그건 육이 가는 곳이고 영혼은 천국에 가셔야 돼요. 영혼은 최종 정착지 하나님 나라에 가셔야 돼요. 우리는 하늘을 소망하는 사람들이에요.
아멘.
천국을 소망하는 삶을 사셔야 돼요.
아멘.
이 땅의 것은 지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 땅에 마음 두시면 안 돼요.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고난을 허락하신 것은 봐라, 이 땅의 것은 부질없는 것이다. 다 지나간다. 다 지나가니까 여기에 애착하지 말고 여기에 마음 두지 말고 여기 때문에 힘들지 말고 나만 바라보고 천국만 소망하라 라는 의미로 하나님의 고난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은 우리를 바로 세울 수 있는 귀한 영적 스승과 같은 거예요. 고난을 힘들다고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고난 가운데 우리는 다시 한번 새롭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정립할 수 있어요.
아멘.
자, 보세요. 다윗은 이런 가운데 두 가지 결심을 해요. 자, 첫째 볼까요? 자, 아까 말씀 5절 또 11절 나오죠? 뭐라고 합니까? 내 영혼아 네가 어찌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자, 찬송할 것이다. 낙심과 좌절 가운데 있지 않고 여전히란 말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 가운데 정말 죽을 것 같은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하나님을 향한 찬송을 할 것이다.
아멘.
이 귀한 결심 여러분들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고난 가운데 하는 찬송은 진짜 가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즐거울 때 노래가 나오지만 슬플 때 노래가 안 나오잖아요. 그렇지만 찬양은 크리스찬의 몫이고 의무예요.
아멘.
이사야 43장 21절에 하나님께서 찬송케 하기 위해서 우리를 만드셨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노래를 부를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거 첫 번째 다윗의 결심이고, 두 번째는 뭘 하냐면 8절입니다. 8절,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네.
두 번째 다윗의 결심, 기도할 것이다. 네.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할 것이다. 네. 밤이 뭘까요? 진짜 밤도 밤이지만 고난의 시간, 어둠의 시간에 나는 내게 부를 찬송이 있다는 겁니다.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요. 여러분, 고난의 시간에 하나님께 부를 찬송이 있습니까?
찬송 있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찬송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고난의 시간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간절한 찬양과 기도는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입니다, 여러분.
아멘.
사도행전 16장 25절에 보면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 갇히지 않습니까? 그죠? 거기 16장 25절 보면 깊은 옥에 가두었는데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도했다고 나오죠. 그러자 옥문이 열리고 옥토가 움직이고 옥문이 열리고 그들이 나오는 역사가 있습니다. 찬양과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게 합니다, 여러분.
아멘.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일 수 있는 이 믿음의 찬양과 기도를 고난 가운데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평소에 하셔야 돼요. 평소에 안 하면 힘들어요. 평소에 여러분들이 기도 시간을 가지시고 찬양 시간을 가지시고 그렇게 하셔야만 고난의 때에 힘을 발휘할 수 있어요. 평소에 안 하다가 갑자기 하려면 힘들어요, 여러분. 안 먹던 음식을 갑자기 먹으면 취하듯이 한 번도 기도 안 하고 한 번도 찬송 안 하다가 딱 고난의 시간에 기도하고 찬송하려면 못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와 찬송의 특권을 주셨어요.
아멘.
아무나 기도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나 찬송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의 사람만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자만이 할 수 있는 것이 찬송과 기도예요.
아멘.
가장 강력한 힘이 있음을 믿으셔야 돼요.
아멘.
다윗은 이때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했습니다.
아멘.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기서 뭐 거기서 건짐받았다는 내용은 없어요. 근데 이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태도와 자세를 취하느냐를 보세요.
아멘.
낙심과 좌절로 널브러져 있느냐, 탄식하고 원망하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허리끈을 졸라매고 하나님을 향한 기도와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느냐, 하나님께서는 보고 계십니다.
아멘.
얼마나 멋있습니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이 믿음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아멘.
하나님께 소망을 둔 자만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께 있음을 여러분들이 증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절대로 이 세상에 마음 두시면 안 됩니다.
아멘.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소망하십시오.
아멘.
하나님의 능력을 소망하십시오.
아멘.
병드신 분들은 치료의 하나님을 소망하십시오.
아멘.
가난한 분들은 부요케 하시는 하나님을 소망하십시오. 막히고 묶여있는 영혼들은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을 소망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케 하십니다.
아멘.
그 능력의 주님을 소망하면서 기도하고 인내하셔야 돼요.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인내를 동반해요.
아멘.
데살로니가서 보면 1장에 보면 데살로니가 교회 바울이 말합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안다고 말합니다.
인내는 반드시 소망 가운데 열매를 맺게 합니다.
아멘.
다시 말하면 소망이 있으면 견뎌낸단 말입니다.
아멘.
왜 견뎌낼 수 있습니까? 소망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것을 믿고 하나님의 권세가 임할 것을 믿고 자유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것을 믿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그 태도와 자세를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누가복음 18장 1절에 보면 예수께서 말씀하셨어요. 항상 기도하고 낙심치 말아야 될 것을 비유하여 가라사대 어느 과부가 있는데 억울한 과부가 자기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재판장한테 찾아가죠. 근데 그 재판장은 어떤 재판장이에요? 불의한 재판장이에요. 말을 안 듣죠. 근데 과부가 계속 쫓아다니면서 들들 볶죠. 근데 나중에 그 재판관이 아이고 내가 제명이 못 살겠다. 이 사람, 이 여인의 이 문제를 해결해 줘야겠다. 그러면서 억지로라도 해결해 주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봐라, 이 불의한 재판관도 결국은 문제 해결해 주지 않느냐. 끝까지 매달리니까 해결해 주지 않아요. 하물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아버지께서 밤낮 부르짖는 자의 소원을 왜 들어주지 않겠느냐. 반문하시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사람은 반드시 소망 갖고 하셔야 됩니다.
아멘.
가장 그냥 마음 없이 그냥 뭐 주저리 주저리 하는 기도 말고요. 분명한 소망을 가지세요. 하나님 역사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것이다 하고 하는 것을 소망하면서 간절히 끈기 있게 기도하십시오.
아멘.
다윗은 시편 40편에 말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내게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아멘.
얼마나 중요한 말입니까? 내가 여호와를, 거기 보면 patiently 이렇게 나오고 영어로 기다리고 기다리면 계속 인내하면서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축복을 기다렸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셨습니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습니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케 하셨도다.
아멘.
여러분, 다윗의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와 찬양을 원하세요.
아멘.
보세요. 이 극심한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드린 찬양과 기도의 마음이 안 실려 있겠어요? 응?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하기를 하나님 원하세요. 평소에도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안 하니까 고난이라고 하는 긴 터널 속에서 이러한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한번 새롭게 세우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고난은 의미가 다 있어요, 여러분. 의미 없는 고난은 없어요. 고난 가운데 회개를 추구하기도 하시고 고난 가운데 새로운 사람을 우리를 열어주기도 하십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고난 가운데 이 다윗이 어떤 태도로 하나님 앞에 자세를 취하는가를 참고하십시오. 말씀을 정리합니다. 고난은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내 영혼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낙심과 좌절이 됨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는 자리에 서시기 바랍니다.
아멘.
물론 너무 힘들면 기도할 힘도 잃어요. 그러면 누워서라도 기도하세요. <laughs> 누워서라도 기도하세요. 누울 수는 있잖아요. 그죠? 저도 경험해서 너무 힘들면 기도할 힘도 없어요. 그냥 누워서라도 눈 감고 기도하세요. 힘 있으면 힘난 대로 기도하고요. 그래서 찬송과 기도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여러분.
아멘.
왜냐하면 그게 하나님과 우리의 만남 통로거든요. 이것이 바로 예배 아닙니까?
아멘.
이 거룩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때 하나님께서 능력의 손을 펴셔서 우리를 건지십니다.
아멘.
이 구원의 하나님을 다윗은 체험했습니다. 다윗이 경험한 이 구원의 하나님, 축복의 하나님 여러분들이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독신앙, 체험신앙에 여러분, 이 고난 가운데 이끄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여러분 체험하기를 원하신다면 다윗과 같은 믿음으로, 다윗과 같은 소망으로 여러분들 인내하셔서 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 영혼아, 네가 어찌 낙심하며 내 속에서 불안하니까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아멘.
나는 그 얼굴에 도우심을 인하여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아멘.
다윗의 고백이 고난 가운데 모든 크리스찬 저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